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한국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15번째 시간으로 독립협회와 대한제국에 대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아관파천 이후 친러 내각 수립과 일본군의 주둔이 이루어지면서 자주권 손상과 열강의 이권 침탈이 심화되었고, 갑신정변 실패 후 미국으로 망명하여 서양식 민주주의를 직접 체험하고 갑오개혁 소식을 듣고 귀국하여 중추원 고문으로 임명된 서재필이 자주독립과 자강개혁을 위해서는 국민 계몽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생각 속에 정부의 지원을 받아 독립신문을 발행하였는데, 독립문 건설을 명목으로 관료, 지식인을 중심으로 삼아 1896년 독립협회를 창립, 독립문과 독립관의 건립보조금을 납부한 사람들에게 문호를 개방하면서 전 국민이 참여하는 단체로 발전시키게 됩니다. 독립협회는 대조선 독립협회 회보를 간행하고 토론회를 개최하여 신교육 진흥산업 개발 등 계몽적 성격 또는 열강의 이권 획득 반대, 민권 신장 개혁 내각 등을 토론하는 민중계몽활동, 재정, 군사, 인사권의 자주적 행사를 주장하는 구국운동 상소문을 발표하고 1898년 3월 러시아의 내정 간섭과 이권 요구를 규탄하여 러시아 군사교관, 재정고문 철수. <clears throat> 독립협회는 대조선 독립협회 회보를 간행하고 토론회를 개최하여 신교육진흥산업개발 등 계몽적 성격 또는 열강의 이권획득 반대, 민권신장 개혁 내각 등을 토론하는 민중계몽활동, 재정, 군사, 인사권의 자주적 행사를 주장하는 구국운동 상소문을 발표하고 1898년 3월 러시아의 내정 간섭과 이권 요구를 규탄하여 러시아 군사교관, 재정 고문을 철수시켰으며, 러시아가 얼지하는 항구를 확보하기 위해 부산 영도 지역의 절영도를 무상으로 사용하고자 한 절영도 조차 요구 철회, 한러은행 폐쇄 등을 이끌어낸 만민공동회를 개최하는 등의 자주국권운동, 국민의 신체와 재산권의 자유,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등의 확보를 목적으로 국민 참정권 운동을 전개하는 등 자유민권운동, 독립협회가 보수적 관리들의 파면을 요구하자 고종이 독립협회에 우호적인 박정양을 중심으로 출범시킨 새로운 내각과 여러 단체, 시민들이 1898년 10월 헌의 6조를 의결하여 황제의 재가를 얻었으나 수구 세력의 방해로 실현이 좌절된 관민공동에 참여, 박정양 내각과 협상을 벌여 발표, 최초로 의회와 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던 중추원 관제 반포 등의 국정개혁 운동을 전개하였고요.
독립협회는 중추원을 통해 황제와 의정부의 권력 남용을 통제하며 개혁을 추진하려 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독립협회가 공화정을 실시하려 한다는 수구 세력의 모함을 받게 되고, 이에 고종이 황국협회와 군대를 동원해 독립협회를 해산시키게 됩니다. 독립협회는 자주국권, 자유민권, 자강개혁을 추구하며 민중계몽을 통한 아래로부터의 근대화 운동을 전개했다는 의의를 가지지만 외세배척 운동의 이중적 태도를 보이며 제국주의 열강의 침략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었고요. 자, 이제 대한제국과 광무개혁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관파천으로 국가의 위신이 손상되어 자주독립 국가임을 과시할 필요성이 대두되고 전현직 관리들의 칭제 권한 건의와 러시아와 일본의 세력균형이 이루어지던 배경 속에서 고종이 1897년 10월 12일 환구단에서 황제 즉위식을 거행, 황제의 자리에 올랐는데 대한제국 수립을 선포하고 독자적인 연호인 광무를 사용하였으며 1899년 대한제국 정부가 제정한 일종의 헌법으로 주권이 황제에게 있음을 명확히 밝히며 대한제국이 전제 군주제 국가로 황제의 권한이 무한함을 강조한 대한국 국제를 발표합니다. 광무개혁은 옛것을 근본으로 하고 새로운 것을 참작한다 라는 구본신참을 표방하며 전통적인 제도를 바탕으로 점진적 개혁을 추구하였는데, 정치적으로는 황제가 군대를 통솔하기 위해 원수부를 설치하였고 서울 시위대와 지방 진위대를 증강하였으며 장교 양성을 위한 무관학교 설립, 국내 세력의 정변 음모를 막기 위해 황실 경찰기구인 경위원 설치 등의 개혁을, 경제적으로는 재정 확보를 위한 양전 사업을 실시하고 일부 지역의 토지의 명분상 소유주와 실제 소유주를 일치시켜 근대적 토지 소유권을 확립하기 위한 목적으로 발행된 문서인 지계를 발급하는 개혁을 진행하였고, 서양의 기술과 기계를 도입하여 상공업 진흥을 추구하고자 하는 식산 흥업 정책을 펼쳐 근대적 시설을 마련하고 근대적 공장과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또한 교육 진흥을 위해 근대적 산업기술 습득을 위한 유학생을 파견하고 실업학교와 기술교육 기관을 설립하였고 전화, 우편, 정보망을 확충하고 전차와 철도를 부설하였고요. 이러한 광무개혁은 자주적 입장에서 경제, 교육, 시설면에서의 근대화와 국력 증강을 위해 노력했다는 의의를 가지지만 황제권 강화에만 집중하여 민권 보장을 외면하고 국방력이 황실 근위와 치안 유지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외세의 침략을 막을 수 있을 정도에 미치지 못했으며 열강의 간섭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는 한계가 있었다는 점도 기억해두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1번 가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단체 가, 주도인물 서재필과 개혁적 관료, 개화 지식인 등, 설립시기 1896년, 설립 목적 조선의 독립과 근대적 개혁 추진, 활동 내용 구국운동 상소문 제출, 민권 신장 등을 주제로 토론회 개최. 자, 자료에서 서재필 등이 1896년에 설립하였고 구국운동 상소문을 제출했다는 점을 통해 가 단체가 독립협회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1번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을 이용해 정변을 일으켰다. 이것은 정답이 될 수 없죠. 이것은 급진개화파가 1884년에 일으킨 갑신정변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2번 청의 연호를 폐지하고 개국기년 사용을 주장하였다. 이것도 정답이 아닌데요. 이것은 1894년에 시작된 제1차 갑오개혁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3번 외양일체론을 주장하여 정부의 개화정책에 반대하였다. 이것도 정답이 아니에요. 1870년대 보수적 유생들이 전개한 위정 척사운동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4번 만민공동회를 개최하며 러시아의 내정 간섭을 규탄하였다. 이것이 정답이죠. 독립협회는 1898년에 우리나라 최초의 민중대회인 만민공동회를 개최해 러시아의 내정 간섭과 이권 침탈 등을 규탄하였습니다. 5번 자치적 민정기구인 집강소를 설치하여 폐정을 개혁하였다. 이것은 1894년에 일어난 동학농민운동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그러므로 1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1. 외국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관민이 합심하여 황제권을 공고히 할 것. 2. 외국과의 이권에 관한 계약과 조약은 해당 부처의 대신과 중추원 의장이 함께 날인하여 시행할 것. 3. 재정은 탁지부에서 전담하여 맡고 예산과 결산을 국민에게 공포할 것. 4. 중대한 범죄는 공포하고 피고의 인권을 존중할 것. 5. 책임관은 정부의 그 뜻을 물어 과반수가 동의하면 임명할 것. 자, 자료는 중추원 의장, 탁지부, 인권 등의 표현을 통해 관민공동회에서 결의된 헌의 6조임을 알 수 있는데요. 독립협회는 1898년에 대한제국 정부의 대신들을 합석시켜 관민공동회를 열고 헌의 6조를 결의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기역, 박영호가 발표를 주도하였다. 이것은 아니죠. 1895년에 발표된 홍범 14조 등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박영호는 제2차 갑오개혁을 주도하였어요.
니은, 집강소를 통해 실천에 옮겨졌다. 이것도 아니죠. 동학농민군의 폐정개혁안은 전라도 일대의 자치적 민정기구인 집강소를 통해 실천에 옮겨졌습니다. 디귿, 수구 세력이 반발하여 실현이 좌절되었다. 이것은 맞죠. 헌의 6조는 고종의 재가를 얻었지만 기득권을 지키려던 수구 세력의 방해로 실현이 좌절되었습니다. 리을, 독립협회와 정부 대신들이 관민공동회에서 결의하였다. 이것은 조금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이죠. 그러므로 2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디귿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황궁우와 환구단에서 출범한 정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고종은 환구단에서 황제 즉위식을 거행하고 대한제국 수립을 선포하였습니다. 대한제국은 구본신참을 개혁의 원칙으로 삼아 황제권을 강화하면서 경제와 사회시설의 근대화를 추진하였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기역, 토지개혁을 단행하였다. 이것은 정답이 아닌데요. 대한제국 정부는 재정 확보를 위해 토지조사 사업을 실시하고 이 과정에서 일부 지역에서 지계를 발급하여 근대적 토지 소유권 제도를 확립한 것은 맞지만 토지개혁을 단행하지는 않았어요. 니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추진하였다. 이것도 정답이 아니죠. 이것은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디귿, 구본신참을 개혁의 원칙으로 삼았다. 이것은 맞죠? 리을, 황제권 강화를 위해 원수부를 설치하였다. 이것도 맞죠? 고종은 황제가 군대를 통솔하기 위해 원수부를 설치하였어요. 그러므로 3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디귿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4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국제가 발표되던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제1조 대한국은 만국이 공인한 자주독립 제국이다. 제2조 대한제국의 정치는 만세불변의 전제정치이다. 제3조 대한국 대황제는 무한한 군권을 누린다. 제6조 대한국 대황제는 법률을 제정하여 그 반포와 집행을 명하고 대사, 특사, 가명, 복권을 명한다. 제9조 대한국 대황제는 각 조약의 체결국가에 사신을 파견하고 선전, 강화 및 제반조약을 체결한다. 자, 자료는 1899년 8월에 반포된 대한국 국제인데요. 대한국 국제는 고종이 독립협회를 해산한 뒤 황제권 강화를 위해 제정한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1번 즉위식을 거행하는 황제. 이것은 정답이 될 수 없죠. 고종의 황제 즉위식은 1897년에 거행되었습니다. 2번 독립신문을 읽고 있는 학생. 이것이 정답인데요. 1896년에 창간된 독립신문은 1899년 12월에 폐간되게 됩니다.
3번 관민공동회에 참여한 정부 관리. 이것은 정답이 될 수 없는데요. 관민공동회는 1898년에 개최되었어요. 4번 독립문 준공기념식에 참석한 상인. 이것도 정답이 아닌데요. 1896년에 시작된 독립문 건립공사는 1897년에 완공되게 됩니다. 5번 단발령에 반발해 의병을 일으키는 유생. 이것도 정답이 아니죠. 단발령은 을미개혁대인 1895년에 실시되었어요. 그러므로 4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등학교 한국사 15번째 시간 독립협회와 대한제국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